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한국수퍼마켓협동조합연합회 등과 함께 긴급재난지원금의 취지에 맞는 적정 가격에 상품을 판매할 것을 약속하는 착한슈퍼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전국 90개 동네 슈퍼 협동조합을 통해 5천여 곳 이상의 슈퍼마켓이 이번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중기부는 캠페인에 참여하는 동네 슈퍼에는 착한슈퍼 인증마크를 부여해 고객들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동네 슈퍼마켓입니다. 상품을 사려는 고객들이 줄을 잇는 가운데 구매 품목이 많은 고객도 눈에 띕니다. 긴급 재난지원금이 풀리고 대형마트에서는 사용이 제한되면서 가까이에서 이용할 수 있는 동네 슈퍼에 손님이 몰리고 지갑도 평소보다 쉽게 열리는 겁니다.
마치 이게 있어가지고 예, 이제 뭐 옛날에는 이제 무슨 저기 대형 마트나 이제 그런 데 가끔 갈 수도 있는데 이제 예, 아무래도 이제 동네에서 이런 걸 받고 집하고 일단 가까우니까 예. 그리고 이제 와서 보면은 그동안에 이제 좀 안 썼던 것도 <laughs> 집에 필요했는데도 돈이 없어서 못 썼던 거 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 구입할 수 있게 돼서 예, 좋아요. 그리고 뭐 세일도 똑같이 해주시고 하니까 예, 그래서 굳이 그렇게 이제 멀리 안 가고 이제 가까운 동네에서 예, 또 생활비로 잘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점포에서는 재난지원금을 사용하는 고객에게는 바가지를 씌우는 등 악용 사례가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는데, 이에 중소벤처기업부는 전국 90개 동네 슈퍼 협동조합과 함께 착한 슈퍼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긴급 재난지원금의 취지에 맞는 적정 가격에 상품을 판매할 것을 약속하는 것으로 전국 5천여 곳 이상의 동네 슈퍼가 참여합니다.
초반에 그런 보도가 나와서 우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희 매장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상품마다 가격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 가격은 포스하고 일치하기 때문에 그런 걱정 없이 자유롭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많이 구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힘을 얻겠습니다.
앞서 한국수퍼마켓협동조합연합회는 지난 27일 이와 관련한 전국 이사장 결의대회를 갖고 생필품 가격 안정에 동네 슈퍼가 앞장서겠다고 결의했습니다.
하나, 호사마트는 국가적 위기를 맞아 이익을 탐하는 일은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 않겠습니다.
오는 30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캠페인을 통해 전국의 슈퍼마켓에는 고객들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착한슈퍼 인증마크가 배부됩니다.
재난카드 쓰려고 그러면 물어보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현수막도 만들어서 재난카드 받습니다 하고 착한 슈퍼 스티커를 붙이면 좀 더 소비자들이 더 알고 찾아와서 좀 더 장사가 잘 되지 않겠냐 싶어서 착한 슈퍼라는 이 스티커를 그 전국 조합에 배포할 예정입니다.
한편 중기부는 소속 조합이 없는 동네 슈퍼마켓도 전국 66곳의 소상공인 지원센터를 통해 인증마크를 받을 수 있다며 이번 캠페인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